마포구에서는 배움의 기회를 놓쳐 글을 읽고 쓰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한 이천십오 년 초등기본교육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수업 내용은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학습자들의 특성을 감안해 실생활에 필요한 부분들로 구성됐다고 합니다. 수강료는 무료이고 접수는 선착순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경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초학습이 부족해 가정이나 사회생활에서 불편을 느끼는 성인을 대상으로 이천십오 년 초등기본교육과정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마포구에 거주하는 초중학교 졸업 미만의 성인은 누구나 가능하며 오는 이십칠 일까지 선착순으로 마포구 교육청소년과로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은 초등 일, 이 학년 과정의 초급반, 초등 삼, 사 학년 과정의 중급반 등 두 개 반으로 진행됩니다. 초급반의 경우 자모음자 글씨 쓰기, 낱말과 문장 쓰고 읽기, 자릿수 익히기, 은행 입금표와 영수증 읽기 등 학습자들의 특성을 감안해 실생활에 필요한 부분들로 구성되어 있고, 중급반은 생활 주변에서 접하는 광고나 속담, 시 읽기, 일기 쓰기, 영어 동요 등 설명하는 글을 읽고 내용을 파악해 질문에 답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편 교육은 삼월 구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마포구 평생학습센터에서 주 이 회로 진행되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